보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상점에 들어가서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란에 SIRO 입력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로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는 시청자와 함께 쉘리핀 세트 챌린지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다면은 이번 시간에는 랜덤 큐로 제가 쉘리만 사용해서 성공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챌린지 제목이 쉘리이다 보니까 쉘리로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좀 재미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도전을 해보려고 하고요. 자, 그렇다면 오늘의 모드 스노우 테레 도도 첫 번째 스테이지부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랜덤 큐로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팀 운이 어느 정도는 따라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약간 좀 긴장이 굉장히 많이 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오! <laughs> 야, 원숭이가 야, 부시에 숨어있는 것 봐라 이거. 잠깐만요, 천천히 쓱 때려주고 나이스. 아, 이걸 맞춰? 기다려. 좋아요. 나쁘지 않아. 아, 이게 맞아. 아, 잠깐만요. 왜 그러세요? 점프 뛰지 마세요. 나 궁극기 얼마 안 남았어. 그렇지, 우리 팀 수비 굉장히 잘해주고 있고요. 쓱, 쓱. 기다려. 아, 저 원숭이가 잘 지키고 있는데. <laughs> 아니, 좀 저리 가. <laughs> 원숭아, 제발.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점프 뛰어. 응, 잘 가시고요. <laughs> 좋습니다. 얘 체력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렇지, 이거 때리고. 그렇지, 그렇지. 야야야야야, 야, 아우, 야, <laughs> 잠깐만. 야, 저거 주워가 빨리. 안 돼, 제발요. 체력 관리해야 돼, 체력 관리해야 돼. 저 원숭이가 언제 뛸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그렇지, 때리고. 너 점프 뛰기만 해봐. 점프 뛰기만 해봐. 우리 거 선물 잘 가져가고 있니? 나이스. 야, 뭐야? 우리 팀 잘하는데요. 그렇지, 올라가자. Hi. 안녕하세요. 잘 가시고요. <laughs> 이거거든. 아, 이런 거 바로 그냥 얼굴에다가 쉘리 궁 갈겨버리면 그냥 바로 잡아버릴 수 있다. 그러면서 이런 거는 꼭 넣기 전에 이런 식으로 인성질을 한번 하는 것도 예의다. <laughs> 여기 있지요. <laughs> 아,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냐고. 자, 두 번째 스테이지거든요. 오, 야, 뭐야, 보를 들고 왔어? 야, 이거 보 만난 것도 진짜 행운이거든요. 이거는 진짜 행운이야. 왜냐면은 랜덤 큐로 뱀초를 했을 때 보 없는 판도 굉장히 많거든요. 야, 이거 오늘 행운의 여신이 나를 좀 많이 도와주는데요, 이거? 잠깐만, 이거 좀 무서운데 얘는? 응, 잘가. <laughs> 아이고, 부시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오히려 고맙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좋아. 우리 팀, 오, 뭐야. 상대방 지금, 야, 팀 큐야, 상대방은? 두 명 아이 되게 멋있고요. 기다리고 천천히, 나이스. 스, 토, 토, 토. 이거지, 이거지. 아, 좋습니다. 일단 나만 안 죽으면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게 제 생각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지금 상황이 굉장히 좋은 게 뭐냐면은 부시가 다 열렸기 때문에 상대방이 들어오려면은 위치가 다 보인단 말이야. 까꿍, 잘 가시고요.
<laughs> 궁극기 다시 또 충전이 됐습니다. 이러면 우리가 갈 필요 전혀 없어. 지키기만 해도 이길 수 있다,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그대로 견제만 하면은 게임이 끝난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거예요, 지금. 예, 가만히 있는 게 최고입니다. 오는 것만 받아치면 돼. 오는 것만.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돼. 기다려. 여기 타라 있지 않았냐? 타라, 타라, 까꾸! <laughs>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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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죽을 뻔했지만은 우리 팀 견제 굉장히 좋고요. 그러면서 제가 또 가젯으로 위기 탈출 넘버원을 찍었기 때문에 이거는 뭐 이길 수밖에 없다. 들어와라, 얘들아. 아, 별 7개 쉘리가 맛있어 보이지 않니? <laughs> 야, 이거 그대로 버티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들어와 보든가. 걔네 아무리 잡아도 4점이나 우리가 먼저 벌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 그렇지. 아, 이거 뱀처 무난하게 이겼네. 야, 브롤볼이면은 그나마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상대방 조합이 좀 무섭거든요? 아니, 왜 이렇게 무섭게 들고 오는 거야? 아니, 뭐 좀 위험한 거 아니야, 그거? 일단은 이런 식으로 톡, 나이스. 이런 식으로 톡, 나이스. 이런 식으로 톡. 어머, 기다리고 천천히 기다려. 이러면 어쩔 건데. 잘 가시고요. 얼굴 궁 박아버렸거든요, 이거. <laughs> 아, 이거 너무 웃긴데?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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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돌려야 돼, 공 돌려야 돼. 아, 형, 제발. 그렇지, 이게 밴드에이드거든. 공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그렇지. 패스, 패스, 패스. 빵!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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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일단 살았어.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공격 잘한다. 그렇지, 그런 식으로 퍼 붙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가 아니었다. 잠깐만요. 피 채우고, 피 채우고. 급하지 않아. 급하지 않아, 이 자식들. 여자, 아우, 야, 이거 궁. 아, 이거 궁 한 번만 더 썼으면 얘네 다 잡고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이게 안 나가냐. 아, 이거 골 찬스 놓쳐버렸거든요. <laughs> 이거 도망가. 야, 공 무조건 나한테 줘, 나한테. 기다려. 너 헛궁이야. 그렇지, 기다려. 잠깐만요. 위기인데요? 잠깐만요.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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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쏙? 아우, 야! 한번 수비 가능하냐, 이거? 나이스! 야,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 모티스 한 번만 다 잘 들어가면 되거든요, 이거? 그렇지! 스파이크 공격 왜 이렇게 잘해? 야, 이거 칭찬해줘야 되거든요. <laughs> 나이스, 좋아요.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좋아요. 응, 안 맞아. 천천히. 그렇지, 좋아요. 이거 때려주고, 나이스, 좋아요. 응, 좋아요. 이쪽 견제해주고, 나이스. 저 밴드에이드 쳤거든요. 이렇게 다 죽어버리면 답이 없는데, 이거. 기다려.
저리가! <laughs> 나이스! 와, 이거 밴드에이드 미쳤거든요. 이거 들고 온 거는 진짜 good choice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다리고 천천히. 그렇지! 나이스! 좋아. 게일궁 잘 뺐다. 아니, 아니, 그거를 그렇게 한다고? 그렇지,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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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지! 이거지! <laughs> 야, 이거 남은 시간 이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 이거 무조건 무조건 지켜! 야, 지켜! 무조건 지켜! 지켜! 무조건! 아, 네! 야, 지켜! 야, 지켜! 나이스! 오, 어메이징! 야, 이거를 또 이겨버리네. 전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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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한다, 전진한다. 들어와, 들어와. 지켜봐, 지켜봐. 두 명 어그로 끌렸거든요, 지금? 응, 안 맞아. 어이구, 그거 지킨 데 쓴다고? 어이구, 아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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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호, 피해주고, 나이스. 우후, 살아있지로. 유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살아있는 거야? 이거 약간 좀 생존이 장난 아닌데요, 이거? 야, 왜 그래? 아파. 밴드에이드 터졌지. 내 위치 모르지? 호잇! 내 위치 모르지? 이 녀석! 그렇지! 야, 일단은 그래도 데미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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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아니, 형! 뭐해? 뭐해? 아니, 야, 나 이 정도면 해줄 도리는 다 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 어? 그지? 달려! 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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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아, 이걸 지네. 안 돼! 지켜! 야! 지켜! 제발! 야, 지켜, 지켜, 지켜! 그렇지! 야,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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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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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니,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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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아니, 막아, 막아, 막아. 아니, 얘들아. 아니, <laughs> 아니, 이걸 또 졌어. 응, 안 돼. 톡, 톡, 톡. 기다려. 톡. 기다려. 우후. 응, 안 맞아. 죽여보든가, 죽여보든가. 응, 안 맞아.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우리 팀 잘하고 있어. 응, 안 맞아. 이게 무빙이라는 거다, 얘들아. 데미지 넣어, 데미지 넣어. 까꿍. 톡, 톡, 톡. 그렇지. 응, 안 맞아. <laughs> 나이스. 얘 포기했나요? 아, 이러면 데미지 똑똑 넣고요. 이번에 진짜 무조건 이기나요? 이번에 무조건 이기나요? 아, 이길 것 같은데요. <laughs> 이번에 기필코 이기고 싶은데요. 아, AI 모드 들어갔어요. 그렇다면 얘기는 뭐냐? 아, 오, 아, 감사합니다. 뒤로 가시고요, 고객님. 도망갈게요. <laughs> 후후, 안 죽어. 좋습니다. 멀리서 톡, 멀리서 톡, 멀리서 한방톡. 아, 이번에는 <laughs> 이겼다. 기다리고 천천히. 좋아요. 때리고 나이스. 좋아요. 때리고. 그렇지. 궁극기를 채우냐 못 채우냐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렇지. 나이스. 좋아요. 기다려 기다려. 급할 거 없어. 커져. 쏙. 그렇지. 잡아줬고. 야, 뒤로 가. 그렇지. 이거거든. 야, 쉘리. 아, 야, 뭐해 뭐해 뭐해. 가, 가, 가. 가져가 가져가. 그렇지. 이거거든. 야, 쉘리 누가 구리다 그랬어. 이 정도면 인식 개선에 좀 도움이 됐을 것 같은데 이거. 도망가고 나이스. <laughs> 아, 빙글빙글 좋고요. 호잇! 그렇지. 호잇! 잘 가시고요. 나이스. 한 번 쉬고 한 번 쉬고 두 번 쉬고. 이쪽으로 패스, 이쪽으로 패스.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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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그렇지. 야, 이거거든. 쉘리 누가 안 좋다 그랬니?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랜덤 큐로도 이렇게 시원하게 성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아, 쉘리 핀 세트 챌린지니까 랜덤 큐로 쉘리만 사용해서 성공하는 모습 여러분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다. 이런 제 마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P도 이렇게 얻어버리면서 마지막에 이번에 나온 신규 핀까지 얻어버리는 깔끔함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렸고요. 이번 챌린지에 성공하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모든 핀들을 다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우, 나는 이런 챌린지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마냥 쉬웠던 건 아니에요. 진짜 두 번이나 패배를 했고요. 마의 구간을 하나 꼽자면은 이 6번째 스테이지 하이스트 우당탕 협곡이 솔직히 좀 제일 <laughs> 어려웠지 않았나. 절대 쉘리를 사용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영상을 재미로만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